사진 출처, 독감으로 치료받고 있는 영아의 모습 챗 gpt 생성. 미국에서는 독감 코로나19 호흡기세포융합바이러스, RSV, 노로바이러스 등 4가지 주요 전염병이 동시에 유행하며 의료 시스템에 막대한 부담을 주고 있다. 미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의 자료에 따르면 이번 겨울 독감 환자 수는 최소 530만 명에 이르렀고 이 가운데 6만 3천 명이 병원에 입원했다. 독감으로 인한 사망자는 어린이 11명을 포함해 2,700명에 달한다. 이번 겨울 독감은 예년보다 더 강력하게 유행하고 있다. CDC는 미국 전역 50개 주 중 40개 주가 높음 또는 매우 높음 수준의 질병 유행 단계를 기록했다고 밝혔다. 특히 연말 휴가철 이동량 증가와 맞물려 독감뿐 아니라 유사 증상을 보이는 코로나19의 확산도 동시에 발생하고 있다. 코로나19는 여전히 지역사회 내에서 활발히 전파되고 있으며 경증에서 중증까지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 독감과 구분이 쉽지 않다. 이로 인해 환자의 조기 진단과 치료가 어려워지고 있다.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 RSV는 특히 영유아와 노약자에게 치명적이다. 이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심각한 호흡기 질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RSV로 인한 병원 입원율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기존 감염병 대응 체계에 추가적인 압박을 가하고 있다. 노로바이러스도 문제다. 주로 집단시설에서 급성 위장관염을 유발하는 노로바이러스는 빠른 전염력을 특징으로 하며 위생관리 소홀 시 폭발적으로 확산될 위험이 크다. 이번 사태는 단순히 하나의 질병만 관리해서는 충분한 방역 효과를 거두기 어렵다는 점을 보여준다. 쿼드데믹이라는 전례 없는 상황은 다중감염병 대응 체계의 필요성을 부각시키고 있으며 이를 통해 공공보건 시스템의 종합적인 개선을 이룰 기회가 될 수 있다. 질병 예방을 위해 개인위생 강화, 예방접종 확대, 실내 환기 개선 등 기초적인 방역 수칙을 준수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의료 체계 내 자원 분배를 효율적으로 조정해 응급 환자에게 적절히 대처해야 한다. 전 세계적 전염병 대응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쿼드데믹은 단순히 미국 내 문제가 아니라 글로벌 공중보건 위기의 일환으로 이해돼야 한다. 각국은 이번 사례를 교훈 삼아 예방 및 대응 시스템을 재정비해야 하며 개인과 지역사회의 협력이 필수적이다.